수수께끼처럼 남겨진 단서를 쫓아 볼드모트의 호크룩스를 추적하는 이야기, 해리포터와 죽음의 성물 일부입니다. 영화 전체를 훑기 때문에 스포일러가 가득합니다. 코넬리어스 퍼지의 뒤를 이어 새로운 마법정부 총리가 된 루퍼스 스크림저. 볼드모트의 부활을 공식적으로 확인한 이후 취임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완고하고 강력한 정부의 입장을 보여줘야 했습니다. 이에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 총리였던 윈스턴 처칠의 연설을 떠올릴 수 있도록 연출했다고 합니다.
Your ministry remains strong.
If I am to kill him, I must do it with another's wand.
볼드모트는 해리의 생존이 우연이라 생각했고 육체가 돌아온 자신의 힘으로 충분히 제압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동일한 심에 반응하는 프라이오리 인칸타템의 영향으로 마법이 통하지 않자 타인의 지팡이를 사용했는데요. 이 정보를 알아내고자 올리밴더를 납치했으며 때문에 영화 후반부 올리밴더가 말포이 저택에 감금되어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해리의 지팡이는 이미 상대방의 영향을 받은 뒤였으니 타인의 지팡이였어도 너머에 있는 사용자를 알아채고 스스로 반응하기에 이릅니다. 이는 심지가 불사조 깃털인 것에 이유가 있는데 공식 사이트에 게재된 올리밴더의 연구에 따르면 불사조로 만든 지팡이는 사용자의 목적과 달리 때때로 주도적인 행동을 취하는 경향이 있다고 보고되었기 때문입니다. 해리가 들고 있는 깨진 거울은 신원 미상의 어떤 사람을 비춥니다. 바로 시리우스가 해리에게 선물해줬던 양면 거울인데요. 상대방의 이름을 부르면 대화를 할 수 있으며 어째서인지 두 개의 거울인데 깨져있는 하나의 거울로 표현됩니다. 영화에서 다뤄지지 않은 물건으로 뒤늦게 등장했기에 직관적으로 보여주고자 위와 같은 설정을 한 것으로 추정되네요. 일명 일곱 명의 포터 작전은 해리가 머글마을에서 기거했기 때문에 실행됐습니다. 해리의 피에는 어머니의 모성애를 기반으로 한 고대 마법이 걸려 있었기에 같은 피를 공유하는 이모 피튜니아를 매개로 덤블도어가 강화된 마법을 걸어두었거든요. 이에 해리는 비록 자신은 몰랐겠지만 마법을 유지하고자 매번 방학 때마다 프리빗가로 돌아갔으며 성인이 되는 십칠 세까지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마찬가지로 십칠 세 전까지 미성년 마법 제한을 위한 추적 마법이 걸려있어 그의 위치를 특정할 수 있으니
Potter, you're underage, which means you've still got the trace on you.
보호 마법이 풀리는 순간 물리적인 방법으로 이동하는 작전을 세웠던 것입니다. 이때 다니엘은 각 인물들이 연기하는 장면을 그대로 보고 분할된 스크린에 나누어 각기 다른 일곱 명의 해리포터를 연기했다고 하는데요.
I always put it up to my chest. It's a childhood trait, really. I put it up to my chest, put my chin in, and then I Get the bottom and put it over my head, and he, he, he captured all that.
이후 배우들의 얼굴을 스캔해 그 위에 다니엘의 얼굴을 덧입힘으로써 변하는 과정을 담아냈습니다. 해그리드와 해리가 탄 오토바이는 일 편에서 본 오토바이와 동일하며 원래 시리우스의 소유였습니다. 이젠 다 자란 해리를 위해 사이드카를 달고 더 빠른 추진력을 위해 개조한 것이 지금의 모습이죠. 프리빗가로 데려온 오토바이를 타고 다시 프리빗가를 떠날 때 사용함으로써 의도적인 배치였음을 알 수 있는데요. 오토바이에 와이어를 연결해 실제로 나는 듯한 느낌을 주었으며 실제로 구현할 수 없는 장면은 그린스크린 앞에서 촬영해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만들었다고 하네요. 일곱 갈래로 흩어졌다가 모두 버로로 모이며 작전은 끝이 나는데 여기서 설정 오류가 발견됩니다. 앞서 육 편에서 버로가 죽음을 먹는 자들에게 공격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미 노출되어 있는 장소에 모두가 모인다? 이는 소설에 등장하지 않는 영화 오리지널 설정이었으니 이 장면이 없었다면 지금의 장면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을 겁니다. 해리에게 버로는 꿈에 그리던 가족이 구성되어 있는 곳이었고 제이의 은신처로서 어울리는 장면까지 부여받았던 곳이니까요. 육 편에 얼마나 많은 각색이 들어가 있는지를 다시금 보여주는 설정이 아니었나 싶네요. 빌 위즐리 역의 도널 글리슨은 앨러스터 무디 역을 맡은 브랜던 글리슨의 아들입니다. 이 특별한 관계를 알고 대사를 들어보면 기분이 참 이상해집니다.
Mad Eye's dead.
그래서인지 도널 글리슨도 이 대사가 가장 인상 깊었다고 하네요. 소설에서는 결혼식에 빅토르 크룸을 초청하여 죽음의 성물에 관한 단서를 제공받습니다. 그러나 영화에서는 해리의 관찰로 대체됐는데 사실 빅토르 크룸의 스타니슬라프 야네프스키가 캐스팅되어 촬영을 마쳤었습니다. 그러나 끔찍한 사건을 쫓아가는 과정에서 다시금 삼각관계를 만드는 것은 불필요하다고 생각해 삭제되었다고 하네요. 해리포터를 바로 알아보는 엘파이어스 도지.
Mister Potter, by all means.
배우는 다르지만 지난 오 편에서 그를 이동시키기 위한 특공대의 일원으로 조우한 적이 있었습니다. 버로에서 순간이동을 해 도착한 곳은 피카딜리 서커스로 런던에 위치한 랜드마크입니다. 이 장면을 위해 협조를 구하고 거리를 폐쇄해 촬영했다고 하네요. 머글들이 가득한 곳으로 순간이동을 해 도망쳤는데 어느새 추적당해 있는 삼총사. 그들이 볼드모트의 이름을 말했기 때문입니다.
If Voldemort really has taken over the Ministry, then none of the old places are safe.
죽음을 먹는 자들은 절대로 볼드모트의 이름을 말하지 않으니 되려 그 이름을 말하는 사람을 추적할 수 있도록 마법을 걸어둔 것이었죠.
Ah, Mafalda. Travers sent you, did he?
여기서 언급된 마팔다는 마법부당 사용관리과 소속으로 해리에게 퇴학 명령을 내렸던 인물과 동일합니다.
Hoping you are well, Mafalda Hopkirk.
이에 엄브리지를 따라 재판에 참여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엄브리지의 방문에 박혀 다른 사람들을 감시하는 이 눈은 무디의 마법눈입니다. 해리는 이를 보고 엄청난 분노를 느꼈는데 그들이 무디의 시체를 어떻게 대우했는지 알게 해주는 대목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사용한 미끼 나팔은 위즐리 형제가 페루산 즉석 암호가루를 줄 때 해리에게 함께 건넨 장난감입니다. 디멘터가 우글거리기 때문인 것도 있지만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적성에 맞고 너무 행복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엄브리지 옆에는 패트로누스가 소환되어 있습니다.
Repellum Muggleton. Muffulato.
혼혈왕자의 책에 적혀있던 세큐મ 셈프라처럼 머플리아토도 책에 적혀있던 주문입니다. 근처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알 수 없는 윙윙거리는 소리를 내 방해하는 주문이지만 책에 적혀있다는 것 때문에 헤르미온느는 사용하지 않기를 권했습니다. 그러나 그 효과는 탁월했기에 결국 그녀도 이 주문을 사용하게 됐음을 알 수 있겠네요. 해리는 볼드모트의 감정이 불안할 때마다 그의 정신과 연결됩니다. 앞서 볼드모트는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해리에게 환영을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끝내 해리의 정신에 침투까지 하게 되었는데
You've lost, old man.
하지만 해리가 감정을 필두로 저항해내면서 말 그대로 이를 이해할 수 없는 볼드모트가 해리와의 연결을 막아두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분출되는 감정은 이를 뚫고 나가니 그 뒤로도 해리는 그의 상태에 따라 여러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레고로비치의 말을 추적하는 볼드모트. 그의 눈을 타고 기억을 보는데 이는 레질리먼시를 사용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연출입니다. 스네이프의 주문을 맞받아쳤던 모습에서 똑같은 연출을 확인할 수 있죠. 지지부진한 여정에 결국 폭발하고 마는 론. 영화에서는 가족에 대한 걱정이 큰 요소로 작용했지만
To make sure I don't hear Ginny's name. Or Fred, or George, or Mum.
What, you think I'm not listening too?
소설에서는 음식에 대한 요소도 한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비록 맛은 없었지만 어머니가 해주는 음식에 끼니를 거를 일이 없던 론이었기에 더더욱 그러했죠. 그의 먹방 실력은 여러 장면으로 깨알처럼 묘사된 바 삭제 장면에서는 음식을 구하기 어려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해리는 프리비카 시절부터 배고픔에 훈련되어 있었고 헤르미온느는 예민해졌긴 하지만 특별한 상황이라 이성적으로 버텼고요. 이에 유달리 더 초췌한 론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핀도르의 검은 영국의 전설인 아서왕의 검 엑스칼리버에 대응하는 물건입니다. 자격이 있는 사람이 들 수 있는 검이라는 성질이 대표적이죠.
It would take a true Gryffindor to pull that out of the hat.
그리고 암사슴 페트로누스를 따라간 호수, 그리핀도르의 검은 그 아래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엑스칼리버의 또 다른 유래 중 하나인 호수의 여인에서 가져온 설정입니다.
Snitches have flesh memories, but I didn't catch the first snitch with my hand. I almost swallowed it.
골든 스니치를 어떻게 잡았는지 보시죠. 스니치가 피부를 기억하도록 만든 이유는 이 공을 잡아야만 경기가 끝날 뿐더러 잡는 쪽이 승리에 가깝기 때문에 누가 잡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마법의 역사 저자이기도 한 바틸다 백숏의 집에서 청년 그린델왈드의 사진이 발견됩니다.
Uh, who is this man?
설정에 따르면 그린델왈드는 바틸다 백숏의 조카 손자입니다.
Sanka.
파셀마우스가 아니니 뭐라고 하는지 알아들을 수 없는 머글분들을 위해 통역을 해보자면 네가 포터냐? 네, 맞아요. 라고 하네요. 해리의 신원을 파악하고 시간을 벌 수 있도록 볼드모트가 설치한 함정이었습니다. 도비가 마지막으로 뱉은 말은 처음 모습을 보일 때와 동일합니다.
Harry Potter.
Harry Potter.
그 언젠가 해리가 다른 뜻으로 했던 말이 거꾸로 가슴 아프게 다가오네요.
Just promise me something.
Anything, sir.
Never try to save my life again.
다음 편과 곧바로 이어지기에 코멘트는 다음 영상에서 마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인 팔 편 죽음의 성물 이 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